안녕하세요. 차트 손오공입니다. 현재 상장된 지 얼마 안 된 아카시 네트워크 들고 계시는 분들, 문의 주신 분들 있어가지고 설명 한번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아카시 네트워크 상장 펌핑으로 올라갔다 10,000원 찍고 내려오면서 제가 이날도 바로 상장된 다음 날부터 지속적으로 말씀드렸습니다. 상장 펌핑으로 현재 올라간 상태이고 조만간 하락장이 올 거기 때문에 지속적으로 꾸준하게 빠질 거고 3,000원 선까지도 보셔야 된다고 말씀드렸었죠. 아니나 다를까 지금 나온 가격 그때 말씀드렸던 7,000원에서 벌써 5,400원까지 제가 말씀드렸던 기준부터도 벌써 30% 하락이 왔습니다. 어떻게 이렇게 정확하게 하락이 되는 걸 좀 알 수 있었나, 이 부분이 이제 여러분들께서는 가장 궁금하시고 중요하신 부분이겠죠. 해외 거래 시세를 먼저 파악해보면 알 수 있습니다. 일단 아카시 네트워크는 1년 사이에 1450%나 오른, 굉장히 현재 많이 오른 코인이고, 현재 기준으로만 했을 때도 1450%이기 때문에 7,000원, 8,000원대 갔을 때는 1700%, 1800%까지도 갔었겠죠. 그나마 조금 내려왔기 때문에 1년 기준 1450%에 있는 거고, 현재 30일 기준으로는 마이너스 9%, 일주일 기준으로는 마이너스 21%인 상태라고 볼 수 있습니다. 아직 김프 가격은 정해지지 않았지만 다른 코인과 비슷하게 2%대 차이로 해외 시세는 크게 차이는 나지 않고 있고요. 현재 국내에는 업비트, 빗썸에 동시 상장이 되었었습니다. 그래서 해외 시세, 국내 시세 이렇게 살펴보게 되면은 해외 시세가 쭉 나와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정확한 시세 확인을 위해 기존 코인마켓캡에 가서 확인을 해보게 되시면 모두 차트로 놓고 봤을 때 현재 2024년 5월 2일 오늘 기준에 5,300원대 자리 잡고 있는 걸 볼 수 있고, 기존의 저점일 때는 200원대 있었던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200원대부터 쭉 올라와서 최근 한 달 기준으로 봤을 때 이날이 업비트 빗썸 국내 상장 날이었습니다. 이때 펌핑이 나오면서 지금 상승 나와준 흐름 보여주고 있고, 상승 전 가격까지는 그대로 고스란히 돌아가고 반납할 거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가격 보게 되시면 상승분 그대로 고스란히 반납을 했고, 이제부터가 사실상 중요한데 지금부터 이 기준에서 하락장이 나오게 되면 전부 똑같이 다른 코인들과 마찬가지로 하락이 나온다는 겁니다. 그래서 현재 기준에서 보통 일반 코인들이 30% 정도, 40% 정도 빠지는 걸 감안했을 때 5,400원에서 마이너스 기준까지 가면 3,000원까지 이 시작 지점보다도 더 떨어질 수 있다. 그래서 정확하게 말씀드린 거지만 상장 코인이라고 해서 무조건적으로 올라가는 것도 아니고 가격 자체는 이미 해외에서 어느 정도 시세가 잡혀 있기 때문에 그 잡혀 있는 시세를 반영해서 기본적으로 코인들이 움직이는 흐름을 가진다고 생각하면 될 것 같고요.
특히나 지금 거래량을 보게 되시면 대부분이 거의 다 해외 거래소에서 움직이다가 업비트의 거래량이 최근 들어 늘어났습니다. 왜냐하면 최근에 상장이 되었으니까요. 그래서 상장날 엄청나게 상승 나올 때 탑승하신 분들과 지금 내려가고 있을 때 아 이제 내려갔기 때문에 다시 한번 무조건 이 자리에선 꺾여서 반등 나올 거다라는 기술적 반등을 노리시고 착각하시고 들어가신 분들은 또 한번 지하실로 가시는 겁니다. 지하인 줄 알고 끝인 줄 알았는데 지하실로 가게 되시는 거예요. 그래서 밑에 하방선까지는 얼마까지 빠질지는 모른다. 왜냐면 기준으로 봤을 때 1년 기준에 1400%나 이미 올라있는 코인이기 때문에 말씀을 드리는 거고, 시바이누 같은 경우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시바이누도 비교해서 설명을 드려보겠습니다. 시바이누도 1년 기준으로는 아직도 120%가 상승 중인데 30일 기준으로 18%, 그리고 한 달 넘어가는 기준으로는 더 빠졌죠. 시바이누 같은 경우에 탑승하신 분들이 이 자리에, 요 자리에 많이 탑승했는데 지금 요 가격까지 내려왔고 한방선까지 빠지면 0.2까지도 바라보셔야 됩니다. 그래서 굉장히 많이 오르긴 했지만 이 올랐던 가격을 밑에 가격하고 비교해보면 아직도 수익 중이다. 아직도 수익 중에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는 정리할 때는 정리하고 하방선에서 잡아야 된다. 제가 항상 말씀을 드리죠. 하락장 부분이 어느 정도 완화되고 끝나고 상승장으로 전환이 되면 굳이 들어가시면 되는데, 하락장을 이기시려고 어떻게든 버티시다가 결국엔 마지막에 물리고 물리고 참다 못 참아서 하락 나오는 걸 못 견뎌서 파시게 되는데, 결국엔 팔고 나서 또 얼마 안 있다 올라가 버리게 됩니다. 그러면은 결국 두 번의 기회를 날리시게 되는 거니까 차라리 그렇게 하지 마시고, 지금 같은 경우에 말씀드렸지만 정리하실 때는 정리하시고 밑에 하방선에 내려왔을 때 내가 잡을 수 있는 확실한 자리에 저점에서 잡으신다면 상승 나올 때 더 큰 수익 노리실 수 있습니다. 더 큰 수익 노릴 수 있고, 결국에 그런 말이 있습니다. 공포에 사고 환희에 팔아라. 이 환희를 외치고 비트코인 1억 간다, 다 올라간다고 했을 때 그때 파신 분들이 승자고, 공포에 파신 분들은 패자라고 볼 수 있겠죠. 그래서 공포 더 떨어졌을 때 진짜 말도 안 되는 하락이 나왔을 때 아, 그때가 매수 타이밍이다. 근데 하락이 나와서 며칠간은 더 떨어지거나 사자마자 마이너스가 되기 때문에 사실 그때 사실 수 있는 간 크신 분들은 많이 없습니다. 하지만 그런 부분들을 공부하고 알고 나시면 하락은 잠깐뿐 바로 반등돼서 수익 보시는 구간 가져가실 수 있으시니까 여러분들 교육 다 도와드리면 충분히 일반인들도 하실 수 있으니까요. 어렵지 않은 교육 카톡방에서 저희가 무료로 해드리고 있습니다. 유튜브 홍보가 목적이고 유튜브로 수익 창출을 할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는 그냥 위에 상단에 있는 번호로 문자 남겨주시고 카톡방 입장에서 도움 받으시고, 대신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시청하시면 필수이신 거 아시죠? 댓글에 응원이라고도 한마디씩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이번 불장이 코인으로 돈 벌 수 있는 마지막 기회장일 수 있습니다. 이번 불장은 다른 때와 다른 ETF 승인 호재 및 코인 세금 유예가 될 수 있는 마지막 비트코인 반감기일 수 있기 때문인데요. 세금이 붙고 비트코인 반감기가 점점 줄어들면서 사실상 기회의 불장이 이런 코인장이 몇 번이나 더 올지 모르겠지만 제가 봤을 때는 적어도 가장 크게 수익 볼 수 있는 장은 이번 2024년이 마지막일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 꼭 집중하셔가지고 여러분들 따라하셔서 졸업하시면 좋겠고요. 차트 손오공의 코인 졸업스쿨 한번 설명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 졸업이란 뜻 좀 생소하실 수 있는데 이 졸업이라는 건 다른 게 아닌 말 그대로 더 이상 하지 않는다, 끝을 맺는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텐데 코인의 끝을 맺기 때문에 말 그대로 코인을 하는 이유 가장 큰 첫 번째 뭐죠? 돈이죠. 재밌어서 하시는 분들도 물론 가끔 있을 수 있겠지만 결과적으로는 돈이 돼야 재미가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돈을 졸업한다 라는 뜻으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코인에 만족할 만한 내가 수익 금액을 얻어 졸업하는 것이 목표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거는 저희가 100% 다 무료로 해드린다고 제가 여러 번 강조해서 말씀드렸죠. 저는 이미 졸업할 만큼의 자금을 벌었기 때문에 이제 저희 구독자분들께서 졸업할 수 있을 만한 금액의 돈을 벌어서 좀 하실 수 있도록 도와드릴 거고요. 한 100분 정도, 100명 정도 생각하고 있습니다. 100명 정도, 제가 목표하는 금액도 100억 정도. 100억을 버시는 분들이 100명 정도는 좀 나와서 졸업할 수 있도록 제가 100% 다 무료로 도와드릴 테니까 여러분들은 손잡고 저 믿고 따라오셔서 수익 금액만 챙겨가시면 될 것 같고, 비트코인 반감기 2012년에 한번 왔었고 16년, 20년도에 4년마다 꼬박꼬박 왔었습니다. 이런 세 번의 경험이 있기 때문에 저로서는 정확하게 2024년도 무조건 올 수밖에 없을 거라고 말씀드렸고, 비트코인 1억 가기 전부터 3천만 원까지 떨어져서 4천만 원대 유지할 때부터 반감기 오면 어차피 1억은 무조건 돌파할 거다라고 말씀드렸고, ETF 승인이 나고 나서 이후에는 1억 4천까지도 갈 수 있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지금 잠시 떨어졌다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는 거는 생각하실 필요 없이 1억 4천까지는 돌파할 수 있는 장이다. 그게 바로 2024년에 코인 세금 유예가 되고 비트코인 불장에 반감기가 도래하면서 ETF 승인까지 겹쳐서 슈퍼 호재, 말 그대로 메가 불장이 온 장이기 때문에 가능하다. 그래서 집중만 하시면은 다른 때와 다르게 확실하게 큰 돈을 만질 수 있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매수 매도가 가장 중요합니다. 어떤 종목이든지 내가 이미 올라간 상태에서 매수하신 분과 밑에 아직 떨어져 있는 올라가지 않은 상태에서 매수하신 분들과 갖고 보유할 수 있는, 버틸 수 있는 힘은 하늘과 땅 차이입니다.
밑에서 매수하신 분은 아무리 올라갔다 떨어져도 본전이기 때문에 난 기다리면 되지 하겠지만, 이 고점에서 매수하신 분들은 이렇게 떨어지는 순간순간마다 아, 이거 지금 손절해야 되나? 더 떨어지면 어떡하지 걱정되기 때문에 이 매수 매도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리고 상승 테마 순서, 이따가 제가 한번 다시 한번 설명드릴 거지만 상승에 대한 테마 순서도 잘 기억하고 있으셔야 됩니다. 비트코인이 올라갈 같이 올라가는 알트코인이 있고 비트코인이 올라갈 때 횡보하는 알트코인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해야 될 건 어떤 상황에도 올라갈 수 있는 알트코인들을 먼저 테마 순서를 알고 잡으시는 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지금 제가 예상하고 있는 시나리오는 졸업 예상 시나리오라고도 할 수 있겠는데, 이 밈코인, 페페코인이라든지 시바이누, 그 다음에 시노키 이런 밈코인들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투자 금액을 예시로 들어 저희 구독자분께서 3천만 원을 시작했을 때 밈코인으로 최소 10배 이상은 수익을 보게 만들어 드려서 3억이 달성이 됩니다. 그래서 3억 가지고 다시 한번 AI 코인, 지금 뜨고 있는 AI 코인들에 투자를 해서 5배 이상 수익을 보게 되면 15억이 되겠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시가총액 1조 원 이상의 무거운 시가총액 코인들을 매수해서 15억으로 7배 수익을 보게 되면 105억으로 졸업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정확하게 여러 가지의 코인을 복합적으로 막 잡고 매수하실 필요 없이 정확한 종목 딱 3개만 골라서 잡게 된다고 하면은 3천만 원으로도 105억을 만들 수 있는 게 바로 코인 시장입니다. 이게 터무니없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실 수 있는데 실제로 여러 가지 사례가 나오고 있죠. 500만 원 가지고도 100억을 만드신 분들도 나오고 300억 만드신 분들도 나옵니다. 코인 시장에서는 가능한 일이에요. 그리고 이번 불장 때 기사로도 계속 나오고 있지만 비트코인 1억 달성 이후에 하루에도 100만 장자가 1000명씩 쏟아져 나온다. 코인 부자들이 쏟아져 나온다. 저희라고 안 되시라는 법 없습니다. 누구든 정확하게 투자만 하시면 가능한 거기 때문에 이번 졸업 코인 시나리오, 제가 짜놓은 예상 시나리오를 통해서 졸업하시는 분들 꼭 분명히 저희 구독자분들께서 나올 거라고 의심치 않고 있고, 위에 제가 지금 여기 적어드린 번호, 이쪽 번호로 7 졸업 문자, 7 졸업 문자 남겨주시면은 100억 이상의 수익을 볼 수 있는 고급 정보들 전부 다 무료로 제공해 드리겠습니다. 저희 카톡방 오픈해 드릴 건데 1000명 이상 있으신 카톡방이고요. 여기서는 저희 구독자분들 1년, 2년 넘게 꾸준하게 정보 받아가시면서 있으신 분들 있습니다. 저희가 이분들께 단 1원도 수익 받다고 돈 요구드린 적 단 한 번도 없고요. 오셔서 직접 물어보시면 압니다. 단 한 번도 없고, 다만 저희가 요구드리는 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응원의 댓글에 그냥 응원이라고 두 글자만 남겨주시면 저한테 정말 큰 힘이 되니까 응원이라고 글 한 번씩만 남겨주시고, 여러분들께서는 7 졸업 문자 남기셔서 도움 받으시고 수익 전부 다 가져가셔서 이번 코인 불장 때 저희 구독자분들 중에서 졸업하시는 분들 최대한 많이 나오길 정말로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